자, 이번 시간은 교과서 십오 페이지에 있는 거듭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거듭제곱근의 성질 네 가지를 모두 증명해 드릴게요. 십오 페이지 아래쪽에 있는 거 거듭제곱근의 성질 이 네 가지를 증명하는데 위의 내용과 문제 오 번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경우를 증명하는 게 아니라 A가 양수인 경우, 거듭제곱근 안이 양수인 경우만 증명을 할게요. 네, n이 이 이상인 자연수일 때, 자, n제곱근 A의 뜻은 거듭제곱해서 n번 곱해서 A가 되는 수 중에 양수죠. A가 양수니까. 이거를 그러면 실제 n제곱을 합니다. 자, 생각하세요. n제곱근 A라는 게 n번 곱해서 A가 되는 수 중 양수죠. 그래, A가 되는 수인데 그거를 n번 곱하니까 실제로 A입니다. 이게 제일 기본이에요. 이걸 알고 있어야 지금부터 하는 게 이해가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얘가. 예, 제일 중요합니다. 이걸 이해해야 되고 거듭제곱근의 정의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거듭제곱근 안에 들어있는 수가 양수인 경우만 할게요. 즉 A도 양수고 B도 양수인 경우입니다. 자, 이거 전체를 n제곱 할게요. 그럼 실수 두 개가 곱해져 있는 거 전체의 n제곱이면 각각의 n제곱을 해도 되겠죠. 요렇게. 맞나요? 그러면 각각의 n제곱을 했으니까 자, 이쪽 부분은 n제곱근 A의 n제곱은 A, 이쪽 부분은 B겠죠. 에이비입니다. 그러면 요걸 보세요. 시작과 끝만. 음, 시작과 끝만 보세요. 시작과 끝만. 괄호 안에 있는 걸 n제곱했더니 에이비가 나왔다. 그러면 거듭제곱근의 정의에 따라서 이거의 n제곱근이 얘 괄호 안에 있는 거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n번 곱해서 안에가 나왔으니까. 그럼 이거의 n제곱근이 안쪽에 있는 거다. 네, 그걸 식으로 쓰면 되겠죠. 따라서 어떻게 되느냐? 에이비 전체 이걸 하나로 보면 이거의 n제곱근이 괄호 안에 있는 거, 네, 요거와 같다. 그래서 이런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즉 거듭제곱근이 같으면 안쪽에 있는 수끼리 하나의 거듭제곱으로 넣어서 안쪽에 있는 수끼리 곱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그럼 두 번째 거를 증명할게요. 두 번째 거의 증명은 음, 분수에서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거는 문제 오 번에 이 번과 같습니다. 자, 분수에서도 한번 해볼까요? 똑같은 방법입니다. 어, 루, 어, b의 n제곱근 b분의 n제곱근 a, 이거를 n제곱 할게요. 그럼 분수에서 n제곱을 했으니까 각각을 n제곱 해도 되겠죠. 즉, 이렇게 가능하겠다라는 겁니다. n제곱근 b의 n제곱, n제곱근 a의 n제곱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 빨간색 네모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하게 되면은 b분의 a가 되겠죠. 그럼 위의 말처럼 똑같이 해석을 하면 돼요. n제곱 안에 있는 거 요거 동그라미를 n번 곱했더니 이 결과가 나왔다. 그럼 이 결과의 n제곱근이 동그라미, 아, 이 안쪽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즉, 이 전체 b분의 a의 n제곱근이 어, n번 곱해서 얘가 됐으니까 안쪽에 있는 이거와 같다. n제곱 안쪽에 있는 얘와 같다는 거죠. 그래서 분수에서도 결론은 뭐냐? 분수에서도 같은 거듭제곱근 안으로 넣을 수 있다라는 거. 됐나요? 거듭제곱근이 같으면 같은 분수로 넣을 수 있다. 등호는 오른쪽 왼쪽이 다 돼야 됩니다. 한쪽만 하지 마시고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자, 세 번째 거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거의 증명 방법이 처음 아이디어가 신박해요. 뭐냐면 좌변에 있는 거에서 항상 출발을 하는데 이거의 m제곱이죠. 이거 전체가 n제곱을 시킵니다. 거듭제곱근하고 똑같은 거듭제곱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네, 이렇게 해줄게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음, 첫 번째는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이니까 전 거듭제곱끼리 곱하면 되겠죠. 맞나요? 그럼 다시 나눠 쓸 수 있어요. n제곱근이니까 n제곱근을 먼저 쓸게요. 이렇게. 그리고 바깥에 m제곱을 써도 되겠죠. 이해되나요? 그러면 안쪽에 있는 게 정의에 따라서 a가 되죠. a의 m제곱입니다. 그럼 시작과 끝만 보면 돼요. 마찬가지로. 네, 그래서 n제곱 안에 있는 얘를 n번 곱했더니 얘가 됐다. 그럼 n제곱 안에 있는 얘는 뒤에 결과에 나온 이거의 n제곱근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즉 n제곱근 결과에 나오는 am제곱의 m제곱근이 안쪽에 있는 얘와 같다.
음, 이 결론은 어떤 거냐면 거듭제곱근 안에 들어있는 수가 양수라면은 요 m이 전체에 돼도 되고 그 안을 거듭제곱근 안으로 들어가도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 자, 네 번째. 네 번째 거의 증명은 문제 오 번에 이 번과 관계 있습니다. 두 개가 있죠, mn. 그래서 여러분들도 거듭제곱을 두 번 해주면 됩니다. 즉, 이렇게 하면 되겠죠. 좌변에 있는 게 m제곱근, n제곱근, a에 <clears throat> 음, m, n제곱을 하면 돼요. 그럼 제일 바깥이 m이니까 얘를 어떻게 만들 거냐? m제곱근에 n제곱근에 a에 m제곱을 먼저 해주고 그리고 n제곱을 해도 되겠죠. 지수 법칙에 의해서. 그러면 음, 빨간색 동그라미 치는 걸 하나로 보시면 m제곱근 m제곱이니까 안에 게 튀어나오겠죠. 그래서 그대로 안에 게 튀어나오면 되겠습니다. n제곱근 a. 그리고 이거 전체의 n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이 결과가 a죠. 그래서 결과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작과 끝. 요거 a를 a를 엠엔번 거듭제곱했더니 아 이거를 엠엔 거듭제곱했더니 a다. 그럼 이 동그라미의 의미는 a의 엠엔 거듭제곱근이죠. 즉 나타내보면 a의 엠엔 거듭제곱근은 안쪽에 있는 거겠죠. m제곱근의 n제곱근 a다. 결과는 뭐냐면 우리가 거듭제곱에서 거듭제곱끼리 곱하는 것처럼 전체 거듭제곱근이 이중으로 돼 있으면 거듭제곱근끼리 곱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결론. 간단한 결론이죠. 이걸 위해서 온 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증명을 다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증명한 거를 한 번에 정리를 좀 할까요? 그리고 추가적인 법칙들도 좀 적어 드릴게요. 에이비가 양수일 때 거듭제곱근 안에 있는 수들이 양수일 때만 해주세요. 제발. 여러분들 착각하는데 그 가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에이비가 모두 양수일 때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법칙. 어, 첫 번째를 적기 전에 저는 제로로 쓸게요. 뭐냐? 교과서 셋째 줄에 나와 있는 거. n제곱근에 다시 n제곱을 하게 되면 거듭제곱근 안에 거만 온다는 거. 양수일 때만 가능한 겁니다. 지금 하는 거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두 번째, 거듭제곱근 둘이 같은 애가 곱해져 있으면 하나의 거듭제곱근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 어, 두 번째, 나누기에서도 n제곱근 b분의 n제곱근 a에서도 같은 거듭제곱근으로 합칠 수 있다는 거.
세 번째, 네. 자, 거듭제곱근 안이 양수이면 전체 거듭제곱은 어, 그 숫자, 거듭제곱근 안에 있는 숫자만 단독으로 거듭제곱해도 된다는 거. 자, 네 번째 법칙, 거듭제곱근에 다시 거듭제곱근이 돼 있으며 거듭제곱에 다시 거듭제곱 돼 있는 것처럼 거듭제곱근끼리 곱할 수 있다는 거. 요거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저는 음, 다섯 번째를 적을게요. 다섯 번째 법칙이 의외로 여러분들이 계산할 때 더 많이 쓰는 법칙이 되겠습니다. 어떤 거냐? n제곱근 a에 m제곱이 있다고 할게요. 그러면 자연수 p에 대해서 n제곱근에도 네, 어떻게 할 거냐? 거듭제곱근에 p를 곱하면 거듭제곱에도 p를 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 방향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반대 방향을 훨씬 많이 써요. 반대 방향의 의미는 얘네들이 약분이 가능하구나. 거듭제곱근과 거듭제곱이 같은 숫자로 나눌 수 있다라는 거. 얘를 훨씬 많이 쓸 겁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푸는 문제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요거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번 법칙이 더 많이 쓸 거예요. 자, 그러면 만약에 양수 가정이 없다면, 양수라는 가정이 없습니다. 즉 a가 그냥 실수예요. 그렇게 했을 때는 n제곱근 a에 n제곱이 있다고 할게요. 이게 a다라고 하면 틀려요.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둘로 나눕니다. 다시. a가 아니라 n이 짝수냐? 음, 다시 적어줄게요. 요거는 중요하니까. n이 짝수냐, n이 홀수냐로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n이 짝수라면은 짝수는 거듭제곱하면은 항상 양수죠. 그래서 절대값 a로 나와요. 하지만 홀수는 음수는 음수로 나와야 되죠. 그래서 그냥 a로 나옵니다. 네, n제곱근 a에 n제곱이 있다고 해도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양수라는 가정이 없다면 n이 짝수일 땐 절대값 a로 나오는 거. 루트랑 비슷하죠. 자, 이게 첫 번째라고 할까요? 그럼 두 번째 또 조심해야, 어, 알려주고 싶은 건 n이 홀수일 때는 하나가 더 있어요. 요긴하게 쓰는 게 n제곱근 마이너스 a가 있다면 이 마이너스는 밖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홀수에서는 이런 법칙도 성립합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홀수일 때는 여기 있는 마이너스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 거듭제곱근 안으로. 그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까지 하면은 웬만한 문제를 푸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예시 문제를 한번 풀게요. 교과서 십오 페이지에 보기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법칙들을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첫 번째 거 네제곱근 이 곱하기 네제곱근 팔이죠. 이걸 할 때는 소인수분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그래서 이 곱하기 같은 루트 안으로 넣을 수 있죠. 이의 세제곱. 이렇게 하면은 이의 네제곱이죠. 그래서 여기서 말한 오 번 법칙을 써도 되고 제로 법칙을 써도 되죠. 영 번을. 그러면 저는 오 번을 생각해서 그냥 이라고 하겠습니다. 됐죠? 자, 두 번째 문제. 세제곱근 팔십일 분의 아, 세제곱근 삼분의 세제곱근 팔십일. 그럼 같은 제곱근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십칠인데 이거는 삼의 세제곱이죠. 그래서 삼이라고 쉽게 나오겠죠. 세 번째 문제, 네제곱근 구의 제곱입니다. 그럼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저는 교과서의 방법 말고 요거, 요거를 먼저 약분해 줄게요. 그럼 이는 생략을 하니까 요렇게 구는 삼의 제곱이죠. 그럼 루트랑 얘가 사라져서 삼이라고 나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루트 세제곱근 육십사죠. 그럼 거듭제곱근끼리 곱하기니까 여섯 제곱근에 이거는 이의 여섯 제곱이죠. 그래서 이라고 나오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 바로 보지 마시고, 어, 교과서 십사 페이지, 십사 페이지의 삼 번 문제, 그리고 뒷장 교과서 십육 페이지의 육 번 문제, 칠 번 문제를 푼 뒤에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이 문제풀이가 그 다음 얘기가 되겠습니다.